민재입니다. 오늘은 와블리라이프 2탄입니다. 1탄은 골품콩 펫을 얻었죠. 이젠 형아랑 같이 할 거예요. 형아도 처음 한 거 아니라서 옷을 이렇게 입었어요. 저도 처음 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펫이 이렇게 재미가 있어요. 이번엔 저는 개구리 펫을 얻어볼게요. 돈도 아주 많아요. 80 얼마예요.
응? 민자 여기 가는 거 아니야?
일단 여기로는 그냥 처음같이 그냥 이렇게 한 거예요.
민자 너도 한번 와. 민자 어디야 거기가?
빨리 갈게요. 일로 와. 형아 일로 와.
너 따라와.
응. 일로 오면 올 거예요. 일로 오면 동물원에 아니 뭐였더라? 키즈카페. 엄청 재밌는 게 있어요. 롤러코스터인가.
민자 먼저 거기 가는 거 아니야? 너 개구리 못 얻었지? 처음부터 했지? 너 처음부터 안 한 거 같은데 재미가 있잖아.
응, 처음부터 안 한 거야. 일로 와서 일로 쭉 가서. 원래 저는 왜 저기로 가는 거예요? 오! 으아! 이게 봤어? 봤으니까
아니 여기는 알려줘야지.
형아 거에서 여기에 이렇게 개구리가 있는데
개구리한테 말을 걸어야 돼.
말 걸고 이제 저기 놀이동산으로 가면 돼. 난 제트팩이 없어서 엄청 어려워요.
뭐야 이게.
이거 그냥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돼. 이게 더 쉬워요. 야! 와! 와! 살려줘! 뭔가 기차 소리 나는데. 삑삑삑삑. 이렇게 해서 가면 돼요.
이쪽에서 놀이동산.
이쪽에 이제 가면 돼요. 이쪽으로 쭈루루루루루루루 가다 보면 놀이동산이 나온대.
개구리가 있어.
근데 제 롤러코스터 뒤에 보셨죠? 아까 전에 그 개구리를 얻으면 돼요. 일로 이렇게. 또 호버보드.
너무 뽀뽀해. 이거 처음 한 건 아니라서.
야, 빨리 와.
이게 너무 빨라가지고 계속
아, 이제 타고 갈 거야, 비행기.
지금 형아는 어디 나오냐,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딱 찍어놓을게요. 깜짝하지 마. 나한테 와, 형아. 형아가 저한테 온대요. 빨리 와.
이거 터져.
아, 빨리 날아서 와. 와블리 동생이에요. 쟤는 어른이고 우리는 동생이에요. 얘한테 말하면 이제 얘가 나옵니다. 뭐야? 이제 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